사월 삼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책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부터 이십일 장 사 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이십 장 사십칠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보이는 것에 속지 마라, 보이기 위해 애쓰지 마라. 보이는 것에 속지 마라, 보이기 위해 애쓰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명확하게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를 말씀하실 때 같은 시간 선상에서 연결되어 이야기하신 것인지는 확실히 알 수 없는데요. 그 이유가 시간적 표현, 예를 들어서 그때에, 혹은 그 말씀을 마치신 후에, 혹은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등등과 같은 표현이 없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세 가지 주제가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보입니다. 성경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성경의 내용이 그저 시간 순서대로 적어놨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몇몇 책들은요, 예를 들어 창세기나 역사서 같은 경우지요. 그러한 경우에는 시간 순서대로 쭉 나열하여 쓰여진 말씀이지만 몇몇 책들은요, 시간으로 나열되어 있다가 어느 부분에서는 주제로 묶여져 있는 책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읽고 있는 복음서 책들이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또한 서로 다른 것 같지만 통일된 이야기를 하는데요. 무엇을 말하느냐? 겉모습과 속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겉모습이 중요하지 않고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겉모습 또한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가식, 겉과 속이 다른 것, 혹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과 이 부분을 가지고 간단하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사십일 절 한 절과요, 사십사 절 한 절, 이 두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사십사 절입니다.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이십 장부터 쭉 말씀을 본 사람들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수님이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실 때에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그리고 어제 등장했던 사두개인들까지 돌아가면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시비를 겁니다. 어떤 공격, 어떤 시비냐? 도대체 어떤 권위로 너가 그렇게 말을 하고 도대체 어떤 권위로 그런 행동들을 하느냐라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단순히 사람이라면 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가진 권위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보여주시며 설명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봅니까? 많이 양보해서 예수님은 훌륭한 선생님은 될 수 있어도 하나님으로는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주님에 대해서도 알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생각했던 주님과 예수님은 달랐던 것이죠. 자신이 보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마구간에서 태어났고요. 보잘것없고요. 심지어 죄인과 세리들과 식사하는 절대로 하나님일 수 없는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늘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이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지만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아멘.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렵다, 잘 모르겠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표현하지 않았지만 결국 이 질문, 그들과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 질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들은 인간 예수, 다윗의 자손으로만 보았다면 우리는 성경에서 등장한 예수님, 말씀에서 놀라운 일을 행했던 예수로만 보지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하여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심으로 바라보지 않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어디까지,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성경 속 인물이 아닌 나의 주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말씀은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삼가라 하는 말씀이 살짝 불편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서기관을 품고도 남는 분이신데 왜 서기관들을 삼가라 했을까? 아마도 저의 생각은요, 제 모습 또한 서기관에 가깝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가시처럼 다가왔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예수님의 이웃사랑은요, 무분별한 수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실 교회에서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이기도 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웃 사랑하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교회 안에 어떤 치리가 진행되고요, 잘못된 것에 대한 지적과 비판이 있을 경우에 어떻게 생각합니까? 교회가 어떻게 그래? 교회가 어떻게 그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이 생각은요, 성경적인 생각이 아니라 내가 원하고 꿈꾸는 교회상의 모습을 가진 것입니다. 이웃사랑은요, 그저 모두를 수용하고 비판하지 말고 그대로 다 인정하라는 무비판적 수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웃사랑을 완성하신 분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예수님은요, 외식을 꾸짖으셨고요, 악을 멀리하셨으며 악을 미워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짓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경고까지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이웃 사랑하는 것과 악한 영향력을, 악한 영향을 분별하고 경계하는 것은요, 서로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이웃 사랑해야 되는데 이단이 뉴송와이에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웃 사랑해야 하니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수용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그룹 사람들끼리 마음이 맞아 술 먹으러 간다라고 한다면 그룹장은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해주고 받아주어야 합니까? 이런 의미로서 예수님은요, 오늘 말씀에 서기관들을 삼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서기관은 겉으로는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속으로는 자기 이익과 체면밖에 없었습니다. 소, 심지어 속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약자를 삼키고요, 보이는 곳에서는 멋진 기도로 자기 영광을 추구했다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배우기 때문이고요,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이는 곳에만 거룩한 서기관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마음대로 하는 서기관들이 있습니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삼가하십시오. 또 나는 어떻습니까? 다른 누군가에게 진실한 사람입니까? 서기관입니까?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해도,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괜찮아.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뜨거운 찬양을 하지만 은밀한 곳, 나의 편한 사람 앞에서는, 더 나아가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예수님의 뜻과 상관없이 마음대로, 본능대로, 기분대로 행하는 사람입니까?
한번 우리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로 든 말씀이 아니고요. 언제 왜 헌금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헌금하시는 모습을 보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부자와 가난한 과부가 헌금을 했는데요. 가난한 과부가 다른 누구보다 많이 넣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신데요. 부자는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지만 가난한 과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를 전부 넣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헌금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헌금 맞습니다. 우리 중에 몇몇 분들은 그 당시에 제사를 드리지 않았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있겠지만 맞습니다. 제사는 여전히 드렸고요. 헌금 또한 자발적으로 드렸습니다. 이 헌금은요, 대부분 그 당시에 성전 유지 관리에 사용됐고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생계, 그리고 고아와 과부, 나그네를 위한 구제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제사처럼 직접 하나님께 태워 온전한 향으로 주님께 올려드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부자보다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넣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인즉 무엇을 의미하느냐? 부자보다 가난한 과부의 드림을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보다는 가난한 과부는 자기 인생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는 것, 조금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을 이미 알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을 잠깐 얘기하자면, 제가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잘 하지 않지만 헌금 누가 받으시는 겁니까? 제사처럼 하나님께 직접 태워드리지 않고요. 여러 모양으로 교회를 보수하거나 교회에서 일하는 교역자와 직원들에게 사례비를 주고 사역을 위한 사역비로 사용되어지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구제로 나눠주는 일들로 사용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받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헌금을 드리는 것, 이거 사람이 사용하거나 교회에서 운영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교회 당위와 시스템에 의해서 사람이 사용하고요. 교회에서 운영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먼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알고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의 중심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데 우리 마음과 함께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헌금을 어떻게 드리고 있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헌금의 액수, 헌금의 양, 굳이 겉으로 나타내는 그 크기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과 최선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드림을 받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Q T 제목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가 보지 못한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 애쓰지 마십시오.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너무나 잘 속습니다. 좋아 보이는 것, 커 보이는 것, 그것에 다 속아 마음을 빼앗기는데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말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 이리저리 발버둥치는 인생이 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보신다라는 것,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